2025년 12월 11일 주식시장 상위 테마 1. 건설. 국토부의 주택 공급 확대 정책 점검과 관련법 개정 추진이 이어지면서 공급 속도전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서울시도 신통기획 2.0을 적용한 재개발 사업을 본격화하며 정비사업 기간 단축 효과가 부각돼 시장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정부 서울시 모두 공급 확대 드라이브를 걸고 있다는 점이 건설 재개발 테마 전반의 모멘텀을 강화한 상황입니다. 이에 HDC 현대산업개발, 현대건설 같은 대표 건설주뿐 아니라 신원종합개발, 일성건설 등 중소형 건설주까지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건설 경기 개선 기대가 확산되며 삼표시멘트, 한일시멘트 등 시멘트 레미콘 업종도 수급이 유입된 흐름입니다. 2. 제약바이오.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하면서 글로벌 유동성 기대가 커졌고 이에 제약바이오 섹터의 투자 심리가 빠르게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미국 생물보안법이 하원을 통과하며 중국 CDMO 규제 이슈가 부각되자 국내 바이오 기업들의 반사수혜 기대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화이자가 중국 야오파마의 경구형 비만치료제 후보물질을 대형 조건으로 도입했다는 소식까지 더해지며 비만치료제 테마가 강하게 자극됐습니다. 이러한 국제 뉴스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비만치료제, ADC, 면역항암제 등 바이오 전반에 수급이 유입되는 모습입니다. 대표적으로 일동제약, 나이백, 올릭스, 대웅제약, 한미약품, 한국BNC 등 비만치료제 테마를 비롯해 이뮨온시아, 에이프릴바이오, 신라젠, 녹십자, 한올바이오파마 등 제약바이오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 3. 전력설비 전선. 미국 GE버노바가 AI 기반 전력 수요 급증을 근거로 실적 전망을 크게 상향하면서 전력 인프라 업종 전반의 투자 심리가 확산됐습니다. 매출 성장률 전망 상향, EBITDA 마진 개선 목표, 자사주 매입, 증액배당 인상 등 주주 친화 정책이 동시에 발표되며 시장 기대가 급격히 높아졌습니다. 스콧 스트라직 GE버노바 CEO가 AI 수요는 전력기기 업종에서 버블이 아니다라고 강조한 점도 전력설비 관련 기술 기업들의 value 재평가를 자극했습니다. 이 영향이 국내 시장에도 전이되며 전력, 설비 전선 기업들의 수급이 몰렸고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확대 기대가 추가 모멘텀으로 작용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진전기, 보성파워텍, 효성중공업, 제룡전기 등 전력설비 테마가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